Like, like, like.
구독!
사람들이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인가요?
네.
그 이유가 어떤 향신료?
향신료.
형은 전혀 드셔본 적이 없는 거예요?
난 또 똠양꿍 먹은 걸 떠나서 어떻게 생긴 건지도 모른다니까.
이 태국 음식이 전혀 아니면은
아니 태국뿐만 아니고 이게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뭔지도 모른다니까. 그 리얼하게 얘기하면 돼서 있는 대로 그대로.
예, 예.
그래서 왜냐면 요거 똠양꿍 이걸 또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보니까, 예, 그러니까 편안하게, 안 좋아하는 사람은 안 좋고 안
그렇죠. 예. 맞아요. 엄청 좋아하는 사람. 예.
맞아요.
좋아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편한 재료로 럭셔리한 요리를 만들어보는 요리조리TV의 개그맨 공기탁입니다. 오늘은 이인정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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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래요. 자, 오늘 만들 요리 레시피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요, 저희 혹시 태국 사와디카.
사와디카 할라랄라랄라랄라. 네.
자, 제가 <laughs> 개인적으로
<laughs> 이게 마치 남들이 보면 뭐라 그러냐면요, 이걸 다 우리가 먼저 이게 다 리액션 다 맞춰본 건 줄 알아요. 다 애드립입니다.
아닙니다.
<laughs> 요리 연구가 맞아요. 네.
향신료에 좀 민감하신가요?
민감하죠.
<laughs>
저는 향신료에 좀 민감하긴 한데요.
네네네.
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뭔가요?
오늘은요, 제가 이제 우리 똠양꿍이라고 태국 대표적인 음식이잖아요. 근데 이제 랍스터 테일을 이용해가지고 똠양 랍스터 테일을 만들어 보려고요.
아,
태국말로 꿍이 새우라는 뜻이래요.
네네네.
그래서 똠양이라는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고추장 양념에다가 이렇게 이제 새우를 넣어서 똠양꿍인데 오늘 저희는 이제 랍스터 테일을 좀 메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똠양 랍스터 테일.
아, 아, 음,
공기탁 씨가 과연 이 음식을 맛있게 먹을지 맛없게 먹을지 상당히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아, 아, 그래요?
네.
저도 <laughs> 기대가 됩니다. 긴장도 살짝 되고 그러는데.
주인공이 이제 랍스터 테일이 들어갈 거고요.
네.
그 다음에 그래도 똠양꿍은 새우가 좀 들어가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네, 진짜 냉동 새우 준비했고요.
아, 기본적으로. 네.
채소로는 버섯 좀 준비했어요.
네.
느타리하고 황금버섯 준비했고요.
네.
그 다음에 가지를 좀 넣어, 태국 요리 가지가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토마토도 들어갈 거고, 그다음 고수.
토마토. 아하. 고수.
올 것이 왔다.
<laughs> 고수 향이 있잖아요, 이것도요.
올 것이. 네.
네.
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떠세요?
그래요. 향이 잘 안 나는데요?
안 나요? 이거 씹어야 나요.
네.
똠양꿍을 만드는데 가장 기본적인 들어가는 재료가 원래는 토마토, 홀 토마토라고 해가지고 우리 토마토 소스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것도 들어가기도 하고요. 레몬글라스라는 약간 태국 레몬향 나는 허브가 있어요. 그거 들어가고, 갈랑가라고 해가지고 태국 스타일의 생강이 들어가거든요.
네네. 아. 아하.
이것저것 라임잎도 들어가고 다 하는데 다 구매하려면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똠양 페이스트라고 해가지고 파우치에 굉장히 요즘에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아하.
요즘에는 대형마트 가면 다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동네 마트에는 안 팔고 대형 마트에 가면 이거 이름이 뭐라고요?
네. 똠양 페이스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있어요.
똠양 페이스라 그래서 그게 아, 이런 식으로 그게 결국은 똠양 그 양념장이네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뺐거든요. 양념장, 장.
복합장. 이거 하나만 있으면 똠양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이렇게 냉동 포장된 거를 뜯으면 그냥 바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아하. 그러면 랍스터 테일은 자동으로 손질돼서 이렇게 돼 있고, 똠양 이거는 이렇게 돼 있고.
네.
오늘 선생님이 할 게 없네요.
할 게 없죠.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 봐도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근데 어떻게 만드는지를 모르니까 일단 순서만 간단하게 소개를.
<laughs> 네. 아, 순간 지금 어르신 거 보이시나요?
<laughs> 가지를 그래서
네, 이렇게 가지를 한 3분의 1 정도.
저희 그동안 그 요리조리 TV를 하면서 가지는 처음 등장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의외로 태국 요리에 가지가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데요.
아,
한 입에 숟가락으로 떠드실 수 있게 이렇게 한 입 사이즈로 이렇게. 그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 아, 그러니까 요 자르는 거는 좀 되게 생각보다 좀 듬성듬성 자르네요.
네, 숟가락으로, 왜냐면 씹는 식감을 위해서 습이기 때문에 습과 국의 한 중간 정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퍼서 이렇게 드실 수 있을 게 좀 식감이 살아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네.
너무 얇게 써는 것보다 한 이 정도 숟가락 위에 얹어줄 수 있는 거, 반달 사이즈라고 하죠. 자, 토마토도 이렇게 해서 가지랑 비슷한 사이즈로 건더기가 좀 이렇게 씹힐 수 있게.
토마토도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 한꺼번에 끓일 거기 때문에 랍스터의 껍질도 좀 벗겨보도록 할게요.
네. 아하, 미리.
네.
딴 때는 랍스타를 좀 데쳐서 넣거나 뭐 하고 그러는데 이제 그러지 않고, 예, 라이브하게, 예, 옆쪽을 자르고, 예, 랍스타를 늘 자를 때는 양쪽을 잘라가지고 제껴가지고 몸통을 떠내면 되는 거죠.
바로 같이. 항상 해서 배 쪽을 항상 잘라주시고. 맞아요. 네.
가운데를 자르는 게 아니고.
맞아요.
네.
근데 제가 사실은 되게 아기 힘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요리할 때 힘들기는 해요.
저를 시켜도 되는데 우리 이인정 선생님은 저를 너무 못 믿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아우, 깔끔하게. 야, 이거 좀 보여주세요. 야, 요리조리 TV 하면서 이인정 선생님이 <laughs> 랍스터를 이렇게 깔끔하게 이게 정리한 거 처음 봤습니다.
제 아기 힘이 너무 없어.
야, 드디어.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등과 살과 이렇게 분리시켜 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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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그냥, 아, 이거 봐. 깨끗하게 돼. 오늘은 왜 이렇게 깨끗하게 잘릴까요?
<laughs> 오늘 뭐가 신나나 봐요.
그러니까요. 업이 돼 있네. 아, 네.
마지막에.
네, 마지막 거 테일을. 아, 랍스터 테일이, 야, 있는 그대로 <laughs> 진짜 여러분들, 저희 요리조리TV 시청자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그동안 랍스터 갖고도 요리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샌드위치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만들었는데 요렇게 랍스터 테일을 깔끔하게 뺀 거는 제가 오늘 또 처음 봤습니다. 야, 요 한 번에 쑥 벗겨지는 요 맛, 요 쾌감이 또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뜨거워.
네,
죄송해요. 너무 뜨거워요.
괜찮아요.
아, 왜 안 빠지지? 아, 모양이 왜 이래?
아, 알았네.
모양이 왜 이래?
<laughs> 네, 랍스터 테일이 거덜이 났네요. 너덜너덜거리네요. 네.
다 됐어요.
네, 자, 아, 저는 자꾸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테일을 잠깐 한 번 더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아, 이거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테일이, 아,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물 400ml 넣어줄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가지하고 토마토를 먼저 넣을게요.
토마토. 이걸 먼저 넣는 이유는 이제 익혀야 되니까.
익으라고. 예, 맛있는 맛이 좀 빠져나오라고 해주는 거예요.
네. 오늘은 보통 요 시점에서 보통 양념을 이제 뭐 매큰술이다, 뭐 맛술에다가 간장에 고추장에 막 넣고 뭐 하는데, 오늘은 이제 이렇게 해서 딱, 예.
네네. 오늘 준비 이렇게 간단하게.
똠양?
똠양 페이스트.
똠양이 이게 여기 다 양념, 네?
페이스트라고 읽어요. 똠양 페이스트.
똠양 페이스트. 네, 어렵네요. 아무튼 그냥 간추려서 똠양 그냥.
똠양 양념장을.
똠양 그냥 똠양 양념. 버섯을 넣는 거죠?
네, 버섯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요.
네.
또 이렇게 습처럼 먹을 거기 때문에 좀 씹는 맛을 위해서 식감에서 넣도록 했고요.
네. 식감을 위해서. 네. 페이스트가 이렇게 양념이에요? 뭐예요?
이 양념, 그러니까 페이스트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갈아서 으깨 놓은 양념을 페이스트라고 많이 하거든요.
영어로. 페이스트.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똠양에 필요한 양념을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
네.
네, 그래서 오늘 이인정 선생님이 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
무슨 소리예요?
그래서 그런지 랍스터 테일을 아주 완벽하게 껍질을 벗겨냈다는 거. 매미가 허물을 벗고 나온 것처럼. 그래, 이제 물이 이렇게 좀 끓기 시작하는데, 전 또 궁금한 게 그릇, 냄비를 이제 씻은 걸 다 쓴 건가?
네. 네. 네네네.
이게 좀 딴 데는 저렇게 넓어가지고 안이 잘 보이게 돼 있는데, 이거는 뭐 좀 호리병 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맞아요. 지금 습이다 보니까 모든 채소가 적은 물 양에 지금 이 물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아,
물 양이 다 퐁당 담겨야 되기 때문에 넓은 것보단 깊은 게 좋겠죠.
네. 아, 담궈야 되기 때문에 넓으면 해벌어지니까 담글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네. 네. 넣도록 할게요.
예. 아, 그래서 지금 랍스타 이제 물이 좀 끓기 시작하면 랍스타를 거기다 넣어서, 아, 다시 봐도 참 껍질 잘 벗겼네요, 오늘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네. 오늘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네.
그다음에 새우도 좀 넣어줄게요.
그다음 새우. 원래는 랍스타 없이 요 새우만 넣고 하는 게 똠양꿍인데, 오늘은 이제 럭셔리하게, 예, 어차피 저렇게 진공 포장돼 가지고 나오니까 거기에다가 똠양 양념장도 이렇게, 예,
네. 네. 오늘은 럭셔리하게. 자, 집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갖다 놓으면은 그냥 왜 아무 야채도, 응.
있으면 그냥 넣고 냉장고에 있는 야채 그냥 섞어 가지고 하면 된다.
아주 간단한 거죠. 요리가 아니고 이거는 그러니까 뭐 오늘은 요리라기보다도 간단하게 랍스터 tail 냉동 포장된 거 주문한 게 있으면 이렇게 똠양 그 양념장이 있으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만들어 가지고, 보통 똠양꿍이 이게 새우만 넣잖아. 나 이게 랍스타까지도 말이야 내가 캐나다에서 직접 수입해 가지고 넣어 가지고 만든 거야 라고 하면서 으시댈 수 있는, 근데 내용은 아주 간단한.
네.
네, 오늘 <laughs> 요리조리TV 꼼냥 랍스터 tail 한번 만들어 봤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laughs> 양념장을 한번 먹어봤는데 물로 좀 헹구고 그래서 긴장은 되는데 제가 일단은 국물부터 한번 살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랍스터 테일은 어차피 뭐 들어가 있는 거, 그래서 아주 초간편하게 만들었지만 있어 보이는 럭셔리한 태국 음식 똠양 랍스터 tail soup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고수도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고수도 들어가 있고 <laughs> 여기 보면은 랍스터 tail 오늘 우리 인정 선생님 랍스터 tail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었는데 <laughs> 국물부터 <laughs> 그러니까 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laughs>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laughs> 좌절, 숟가락이 왜 안 올라가죠? <laughs> 아니, 숟가락이 올라가질 못해, 입으로.
네. <laughs> 아, 뭐 향이 고수향도 있고 좋아요. 네, 하여튼 오늘 <laughs> 똠양 <laughs> 네, 네.
아니, 집에서 매번 식상하게 한식만 양식만 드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동남아 음식을 해 드시면 인싸 되는 거죠, 인싸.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단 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네.
인사이더.
아, 이게 똠양 랍스터 tail soup. 네. 태국 음식이라는 거 아니에요?
전 너무,
<laughs> 네네네. 네네네. 아유, 이러지 마세요. 나 먹으려고 그러는데 지금. 네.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고요. 늘 말씀을 드리는데 매회 할 때마다 더 간편한 재료로 럭셔리한 음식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국적인 맛을 냈던 요리조리TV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그 양념장 딱 먹었는데 아우, 난 랍스터 테일만 건져 먹어.